아,
아, 오케이.
이거 절대 하지 마. 아, 아, so sick.
이런 걸 작성하네요. 쉰, 이.
아, 칠레. 아타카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고 이 빔 친구가 배가 고프다 해서 밥 먹으러 먼저 갑니다. 숙소는 아직 잡지 않아 유심칩만 갈아 꼈습니다. 아, 주문 상황입니다. 칠레 cheers. 아, 세비체 시켰어요.
아, ceviche, 아, 글쎄.
세비체. 아, I hate 세비체.
You don't like ceviche?
오늘 렌트카를 빌려서 소금호수와 달의 계곡을 갑니다. 소금호수는 그냥 들어가도 몸이 떠요. 이 친구가 수영복과 수건을 꼭 챙기라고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아무튼 저희는 출발합니다. 잉글랜드 people은 이 기타를 들고 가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차를 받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카페에서 점, 아침도 먹고 커피 한 잔도 먹을 예정입니다. 칠레는 이 엠파나다가 되게 크다. 어, 엄청 커요. Wow, good. 이거.
You look good with the sun.
Yeah.
Yeah. You look good.
맛있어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찬. 네, 이건 다른 거예요. 돼지고기. 선글라스를 잃어버려서 하나 구매. 사백 원. 이제 렌트카를 타러 갑니다. Let's go. 렌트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마 저 차일 겁니다. 그래서 마르코가 차를 끌고 오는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쯤 올지 몰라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렌트카 보증금이 약간 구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엄청 비싸죠? 하루 렌트 비용이 십칠만 원. 네, 비싸요. 아, 빨리 떠야지. 산티아고에서는 아마 마르코네 누나네 집에서 한 삼 일 정도 잘 겁니다. 거기서 한국 음식도 해주고 스페인 음식도 얻어먹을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문화를 즐겨야죠. <laughs> 이 차를 타고 갑니다. 우리 오늘의 드라이버 마르코.
허야!
조그만 면허증이 있어요. 아까 제가 너도 운전해봐도 돼? 물어보니까 라고 하네요. 제발 사고가 안 나길 기원하며 플레이.
잠깐 쉬어서 photo time 갖기로 했습니다. 아마 여기 떨어지면, 아니, 미끄러지면 즉사 사망 끝! 이 친구 선크림을 자주 안 발라서 얼굴이 시뻘개요.
아?
빨갛죠, 여기 보면.
어?
여기도 빨갛고 야, 탔어 탔어. 이 형은 선크림 바르는 걸 싫어해. Hey, 선크림. 자연을 좋아해, 자연. 으.
Tan, brown.
야. 아, 이 형은 태닝을 좋아합니다. 태닝. 저는 너무 타는 게 싫어서 이렇게 다 가렸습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Insert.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서 같이 수영복을 갈아입고 수영을 하자고 하네요. 수영할 때 짐을 뭐, 아니 몰라. 커트. 저희 셋밖에 없어서 소중한 물품들을 잃어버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혹시 제 눈이 보고 싶어요? 여기요. <laughs> 왜 많은 길을 냅두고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가는 걸까요? 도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 잉글랜드 형이 activity 하는 걸 좋아해요. 아마 저 한번 미끄러지면 많이 아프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벗고 가죠? 벗는 걸 참 좋아해요. 존중해야죠. 이게 맞나? 도저히 모르겠는데. 이게 맞아? 길이 없잖아. Hello! 여기 안에서 칠레 사람들이 좀 지내지 않았을까. 이 친구 여기서 좀 편한지 확인해보면 돼요. Go!
This is his house.
Oh, oh, is it, it's actually, es, es bastante cómodo, la verdad.
Comfortable? Yeah?
It is comfortable.
Sex position. Yeah. I mean, adelante.
Oh, No, no, no.
Adelante.
잠이 좀 더 필요합니다. 이따 봐요. See you later. 여기 칠레 사람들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자랐네. 좋아.
영국인 추가요.
뚜루두루두뚜루. 이렇게 벗고 들어갑니다. 에, 에! 이렇게 뒤에 발라주는 센스.
There you go. Woohoo! Oh, wow. Wow, esto es increíble.
여기는 되게 좋아요. 여기는 어디냐면 저도 몰라요. 역시 자연인 우리 빈형, 빈 brother. 잠깐의 자연을 느끼는 시간입니다. 자연을 마치고 바로 복귀합니다. <laughs>
A la aventura.
이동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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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Mira que me he puesto cacao, ¿eh?
Vamos!
¡Eh!
라디오를 들으면서 저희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Esta es Toconao Radio ciento dos punto nueve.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Machuca? Should we go to Machuca?
길을 가다가 잠깐 멈췄어요. 왜냐면은 이유는 여기 앞에 있네요. 이 비구냐? 비구냐라는 맞을 거예요. 한국어로 뭘까 이름이? 이 비구냐라는 친구들이 저희 길을 막았습니다. 구경 가야죠. 야생 탐험. Let's go 길이. 여기가 데이터가 안 터지는 곳이어서 저희가 어떻게 가고 있냐면 지도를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한 천구백오십 년대 같은 스타일로 가고 있어요. 그냥 가는 거야. Vamos, vamos, vamos. 저는 지금 달의 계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칠레 아타카마에서는 달의 계곡이 유명해요. 와줘야죠. 달의 계곡 입장권은 만 사백 페소, 한국 돈으로 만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이거는 좀 좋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칠레 치고. 티켓도 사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출발! 어, 달의 계곡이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되게 멀어요. 마르크만 믿고 있습니다. 가이드.
예! Llegamos al Valle de la...
달의 계곡이 전 이렇게 큰지 몰랐습니다. 다행히 걷는 게 아니라 차를 타고 가는 거여서 정말 다행이네요. 안 그러면 어쩔 뻔.
여기 사진 spot이 있다고 해서 오, 사막 십 분 정도 올라가고 원래 사십 분인데 아, 너무 힘들어서 십 분 올라갔다가 내려오려고 합니다. 여기가 엄청 뜨거워요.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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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걸스 손 hot hot. 달의 계곡이 볼리비아에도 있고 이 칠레 산페드로 아타카마에도 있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어, 두 군데 다 가는 걸 전 추천드려요. 서로 각자 다른 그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시간이 되신다면 두 군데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너무 덥다. 도착!
좀 웃어라 임마. 이쁘잖아.
여기서 해지는 걸 보면 대박이라고 합니다. 대박. 아직 해가 지려면 많이 멀었는데. 땀 보이지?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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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땀, 땀, 땀. 여기로 가면 세 개의 사진 찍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멋진 view가 있대요. 얘가 믿어야죠. 몰라. 근데 좀 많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트레킹 싫어해도 가야죠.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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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Spot 일에 도착했습니다. 보시죠.
여기서도 사진 한 장 착.
이 분 정도 쉬었다가 다음 spot을 이동합니다.
아니요.
하세요. 다행이에요. 시간이 안 돼서, 아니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아니구나 다섯 시 반인데 다른 장소는 다 닫았대요. 다시 차로 go go go, car로 go go go.
사막에서 뛰어본 사람 있어? 없을걸? 그게 나야!
과연 모인이와 같은 소금일까요? 먹어볼게요. 짜다.
아, 아, 여기에서 약간 뭐 깨지는 소리가 많이 나요. 근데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비가 내리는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저는 깨지는 소리가 났어요. 별로 신기하진 않다. 저는 자연, 자연이죠. 다 비슷한 것 다 비슷한 것 같은데도 조금 조금씩 달라요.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유명한 게 sunset 보러 갑니다. Sunset 보기 전에 마지막 spot! 타! 뿅! 타! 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가 왜 spot인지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 얘도 이해가 안 된대요. 여기가 왜 spot인지. 여기가 오늘 sunset을 하는 장소입니다. 해가 떨어지는데 그때 대박이라고 들었어요. 제일 유명한 장소이기도 하고 산페드로 아타카마에 오면 꼭 와야 되는. 네, 제가 왔네요. 준비됐니?
있습니다.
Ready?
리마 나 나 산페드로 아타카마. 아, ready, ready,
Are you ready? Ready?
ready.
Ready?
Yeah.
이야. 보이시죠? 이곳이 산페드로 아타카마에서 제일 유명한 달의 계곡의 sunset입니다. 좋네요. 나오라는데 안 나오네요.
준비됐습니다.
오늘도 완료.
오늘도
지금 이쁜 여자를 봐서 되게 되게 좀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Shut up, bro. <laughs> 그러세요.
So shy.
Yeah.
저기 보이시죠? 빨간 색깔 되게 이쁘다고 되게 <laughs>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산페드로 아타카마의 달의 계곡을 이렇게 마칩니다. 우후!
Bye bye. Finish. 여기는 라구나입니다. 보이시죠? 모르겠어요. 여기보다 우유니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마르코가 예. 여기가 좀 유명한 곳이라고 해서 아타카마에서 왔습니다. 이거 잠깐 보고 저희는 수영하러 갑니다. Swim, swim, swim. 아, 얼굴이 많이 탔네요. 가슴이 아픕니다. 약간 농부 같네. 여기가 그거였네. 소금호수. 갈라고 갈라고 해가지고 못 알아들었어요. 아, 여기가 그거네. 여기가 가만히 있어도 뜬다는 소금 호수. 아우, 건조해라. 입술 봐.
What happened? It's cold.
이렇게 추운지 몰랐잖아. 여기가 정말 뜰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되게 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한번 갔다 올게요. 추운데. 하나, 둘, 셋. 아, 안 보여. 아. 아. 아.
Yeah, yeah.
아.
I know, I know, I know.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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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ick.
What happened?
아파요. 아, 눈이 아파. 따가워.
<laughs> Uh, okay.
아. 이거 절대 하지 마. 아. 아, so sick.
<laughs> Okay.
여기는 다이빙하면 안 된다는 곳입니다. 다이빙 하는 순간 눈이 따가워요. 아, 이렇게 돼요. 아, 오케이. 보세요. 소금호수는 그냥 뜹니다.
이렇게 떠요.
이게 소금호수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네요.
오케이, let's go. 소금 호수 갔다가 내가 소금이 됐네. 아, 너무 아파요. 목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코도 아프고. 근데 한 번쯤은 해보는 걸 추천. 늦었지만 행복한 우리 와 완마! 완마! 지금 반납 시간이 이 분밖에 안 남았어요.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인데 지금 열한 시 사십삼 분입니다. Oh my God.
아, 썸맙니다. Hey, how was it? Vamos.
가자!
가자!
가자 할 때가 아니야! 차를 반납하고 지금 정육점에 왔어요. 밥을 해먹고 저 야채도 샀고 얘가 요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Yo de Barcelona. Sí.
얘가 요리를 잘해요.
Eso es.
어제 제가 탁구를 이겨가지고 탁구 한 판 더 하자고 하네요.
Sí, obvio.
요리를 시작합니다. 우리 셰프.
This is difficult. Can I do
소고기. 아, 너무 맛있어요. Delicious, delicious. 와, what are you doing? 이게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다. 내가 한 밥 한국 스타일, 코리아 스타일. 저 친구랑 탁구 내기에서 진 사람이 설거지합니다. 밥 먹고 두 시간 자고 지금 다섯 시 사십 분 차 티켓 끈, 티켓 끊으러 왔습니다. Where's beach name?
Ba Bahía Inglesa.
바이아 잉글레사로 출발합니다. 거기는 잠깐 환승하는 어, 경로로 사용할 거예요. 왜냐면은 산티아고가 너무 멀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